네, 서원대학교 동문교사 여러분 모교 방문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동문교사 홈커밍데이 시작하겠습니다. 김용미 교학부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특히 임용절벽 상황에서도 절실한 마음으로 임용고시를 준비하여 영광과 합격을 거머쥔 신규 교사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서원대학교 우리 동문 교사 여러분,
각자의 교단에서 우리 미래를 이끄는 아이들을 위해 헌신하고 우리 서원의 이름을 빛내온 동문 여러분의 노고와 열정에 깊은 존경의 박수를 보냅니다.
이렇게 발전하고
우리 동문 교사들 같이 대화 나누면서 좋은 시간 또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고,
교원 임용 시험에서도 최근 3년간 연평균 125명 합격자를 배출하였으며 이 아름다운 계절에 다시 모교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학장님께서 걸어오신 길은 사범대학의 역사가 되었고 묵묵히 지켜온 헌신은 깊은 울림이 되어 서원교육의 희망을 밝혔습니다.
서원대학교 사범대 화이팅!
저희 서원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 전형 중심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11개의 교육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작년 한 해 가장 성과가 좋았던
동문교사 초청 모교 방문의 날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공식 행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